반갑습니다, 새나 친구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최성규 목사입니다. 저에게 소중한 추억이 담긴 기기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외장하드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 외장하드를 연결하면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기기가 잘 작동해서 아무 이상 없다고 여기고 넘겼는데요. 그렇게 몇 번 사용하다가 외장하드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고장이 나버린 것이죠. 업체를 찾아가서 기기를 맡겼는데 업체에서 그러더라고요. 딸깍거릴 때 바로 왔어야 했는데 그게 고장나기 전에 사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외장하드는 살릴 수 없었습니다. 오늘 저의 외장하드처럼 회생 불가능한 이들이 등장하는데요. 어떤 이들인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회생 불가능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36절입니다. 나이 들어 늙은 엘리는 자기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일하는 여자들과 잠을 잔 것에 대해 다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엘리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느냐? 내가 사람들에게서 너희가 저지른 못된 행동들에 대해 다 들었다. 내 아들들아, 그러면 안 된다. 사람들 사이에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구나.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중재해 주시지만 사람이 여호와께 죄를 지으면 누가 그를 변호하겠느냐. 그러나 엘리의 아들들은 자기 아버지가 나무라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소년 사무엘은 커갈수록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즈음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바로의 억압 아래 있을 때 그들에게 나를 분명히 나타내지 않았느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네 조상을 선택해 내 제사장이 되게 하고 내 제단에 올라가 분향하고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네 조상의 집에 주었다. 그런데 너희는 어째서 내 처소에서 내게 바치라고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업신여기느냐? 내가 어떻게 나보다 내 아들들을 사랑해 내 백성 이스라엘이 바친 모든 제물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할 수 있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영원히 내 앞에서 나를 섬길 것이라고 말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을 것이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을 내가 존중할 것이고 나를 멸시하는 사람들을 나도 멸시할 것이다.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의 팔을 꺾어 네 집안에 나이 든 사람이 없게 할 것이다. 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복을 받을 때 내가 있는 곳에서 환난을 보게 될 것이다. 네 집안에서는 나이 든 사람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내가 내 제단에서 끊어버리지 않고 한 사람을 남겨둘 것인데 그가 네 눈의 기운을 약하게 하고 너를 슬프게 할 것이며 네 모든 자손들은 다 젊어서 죽게 될 것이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같은 날에 죽으리니 이것이 바로 내 말의 징조가 될 것이다.
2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이 들어 늙은 엘리는 자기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일하는 여자들과 잠을 잔 것에 대해 다 듣게 됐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가진 죄악은 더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을 강제로 빼앗기도 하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성적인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의 아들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이들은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죄를 다루는 사람이죠. 다른 어떤 직분보다 구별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어떤가요? 죄와 타협하며 죄를 즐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멸시하고 하나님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말라는 아버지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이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에 대해 지식과 이론만 있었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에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에게 신앙은 그저 자기의 욕망을 채울 수단으로 사용하는 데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역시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그 자신들의 지위를 유지시켜주기 위한 존재에 불과했던 것이죠. 늙고 아무런 힘이 없어 보이는 아버지의 꾸지람은 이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꾸지람은요, 하나님의 사인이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인인데 이 엘리의 아들들은 죄에 사로잡혀 영적인 감각마저 잃어버리고 그 사인을 무시해버렸습니다. 이러한 엘리의 아들들에게 오늘 무서운 말씀을 전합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엘리의 아들들은 어떻게 하나요? 자기의 의지와 뜻에 따라 끝까지 죄의 길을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돌이키기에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하나님마저 내버려 두실 만큼 그들은 회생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도자들의 악이 대담해지고 하나님께서 죽이실 수밖에 없는 상황에 다른 한쪽에서는요, 하나님 앞에서 점점 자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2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한편 소년 사무엘은 커갈수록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점점 죄를 범하고 있는데 사무엘은 그 옆에서 커갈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우리 크리스천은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사람들이죠. 이 청종이라는 뜻은 잘 듣고 쫓아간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따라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되새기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우리 멋진 새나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엘리에 대해서 살펴보고 싶습니다. 22절을 보면 엘리를 향해 늙었다라고 표현하죠. 여기서 늙었다라는 것은 물리적으로 늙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무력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바로의 억압 아래 있을 때에 그들에게 나를 분명히 나타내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하여 엘리 가문이 멸망하게 된 이유를 말합니다. 사실 엘리 가문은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 제일 먼저 만나주신 가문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배를 섬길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엘리가 어느 순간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엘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이제는 그 음성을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자신의 가문이 멸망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상황이 발생된 것이죠. 어디서부터 엘리의 변절이 시작된 걸까요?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어째서 내 처소에서 내게 바치라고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업신여기느냐? 네가 어떻게 나보다 내 아들들을 사랑해 내 백성 이스라엘 바친 모든 제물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할 수 있느냐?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사랑했다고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으로 인하여 마음의 변화가 아닌 변질이 시작된 것이죠. 자녀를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예요. 엘리에게 있어서 우선순위가 뒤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 우선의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데 어느샌가 그의 자녀가 그의 첫 번째가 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우선순위가 틀어지면 흔들리고 무너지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편함이 우선순위이죠. 그러나 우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한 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우선순위를 세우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은 내가 존중할 것이고, 나를 멸시하는 사람들을 나도 멸시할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변질되는 신앙이 아닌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새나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무엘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깊이 되새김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을 회개하며 날마다 돌이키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